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낙양동 의정부민락 금강펜테리움입니다. 2016년 준공 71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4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낙양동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입니다. 2017년 준공 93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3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민락동 민락엘레트입니다. 2017년 준공 1540세대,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2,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낙양동 의정부민락 푸르지오입니다. 2015년 준공 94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3,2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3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의정부동 의정부롯데캐슬 골드파크 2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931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가능동 이편한 세상농양역입니다. 2019년 준공 416세대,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4억 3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이편한 세상 신곡파크비스타입니다. 2019년 준공 1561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7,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의정부동 의정부롯데캐슬 골드파크 1단지입니다.
2018년 준공 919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,500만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4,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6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낙양동 대광로제비앙 포레스트입니다. 2018년 준공 420세대, 전용면적 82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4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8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4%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민락동 민락센트럴 17단지입니다. 2013년 준공 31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,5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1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민락동 민락센트럴 15단지입니다. 2013년 준공 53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,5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민락동 의정부 민락우미린 더 스카이입니다. 2018년 준공 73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천만원에서 최고액 6억 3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민락동 민락이지구 18단지 호반베르디움입니다. 2017년 준공 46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천만원에서 최고액 5억 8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4억 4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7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용현동 송산주공 1단지입니다. 2002년 준공 1551세대, 전용면적 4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,900만원에서 최고액 2억 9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억 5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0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대우입니다. 2000년 준공 454세대, 전용면적 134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원에서 최고액 5억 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장암동 장암주공이입니다. 1993년 준공 1661세대, 전용면적 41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9,500만원에서 최고액 2억 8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억 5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민락동 청구 1차입니다.
2000년 준공 868세대, 전용면적 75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신곡주공사입니다. 2001년 준공 957세대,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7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억 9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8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가능동 브라운스톤 흥선입니다. 2008년 준공 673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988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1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벽산조합입니다. 1994년 준공 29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장암동 장암주 07입니다. 1998년 준공 749세대, 전용면적 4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,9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장암주 05입니다. 1999년 준공 1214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,838만 원에서 최고액 3억 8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용현동 용현세아 1차입니다. 1990년 준공 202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가능동 동일수정입니다. 1986년 준공 100세대, 전용면적 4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억 6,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풍림입니다. 1998년 준공 1582세대, 전용면적 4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
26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의정부동 동화입니다. 1995년 준공 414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,470만원에서 최고액 2억 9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억 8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호원동 신혼입니다. 1997년 준공 470세대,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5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2억 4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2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장암동 동아입니다. 1997년 준공 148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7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녹양동 현대입니다. 1990년 준공 605세대, 전용면적 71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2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금호동 파스텔입니다. 1998년 준공 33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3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동성입니다. 1995년 준공 594세대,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,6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밀락동 밀락주공 2단지입니다. 1999년 준공 860세대, 전용면적 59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,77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2억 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부용입니다. 1994년 준공 210세대, 전용면적 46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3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억 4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삼성래미안지능입니다. 2002년 준공 832세대, 전용면적 98.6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8,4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금호동 현대아이파크입니다. 2002년 준공 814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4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금호동 금호주공그린빌삽입니다. 2003년 준공 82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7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금호동 신도브레뉴 1차입니다. 2004년 준공 482세대, 전용면적 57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신곡현대입니다. 1990년 준공 408세대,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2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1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호원동 신도육입니다. 1997년 준공 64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5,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한국입니다. 1999년 준공 1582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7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가능동 SK뷰입니다. 2007년 준공 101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용현동 신도브레뉴입니다. 2006년 준공 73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1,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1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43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민락동 탑석드림캐슬입니다. 2002년 준공 735세대, 전용면적 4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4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 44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3안입니다. 1994년 준공 300세대, 전용면적 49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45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민락동 송산리버빌입니다. 2000년 준공 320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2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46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장암동 신고구성입니다. 1992년 준공 510세대, 전용면적 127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